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언제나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보호하여 주셔서 저희들 이 새벽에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음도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우리의 정성이 주님께 열납될 수 있도록, 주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힘을 얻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날마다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 주의 종, 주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보다는 말씀을 통해 해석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할 수 있는, 부르짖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성경책인 신약성경 삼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어, 독수리 날개 올라가듯이 힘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너무 뜬금없는 질문일 수 있는데요. 우리 모두가 다 원하는 것은 행복입니다. 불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싶어하고 누리고 싶어하는 모든 것이 행복이다라고 한다면 정말 행복은 무엇일까? 여러분, 행복이 사전적 의미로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희망을 그리는 상태에서의 좋은 감정으로 심리적인 상태 및 이성적 경지 또는 자신이 원하는 욕구와 욕망이 충족되어 만족하거나 즐거움을 느끼는 상태, 불안감을 느끼지 않고 안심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이다라고 사전적으로 의미하는데, 좀 어렵지만 요약해서 말해보면 내 마음이 불안하지 않고 즐겁고 기쁘고 좋은 감정이 결국엔 행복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전적 의미로 본다면 우리는 지금 행복합니까? 지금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감정에 따라 만약에 달라진다, 감정이 행복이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행복할 때도 있고 불행할 때도 있습니다. 늘 제가 예를 들어서 자주 하는 예가 이거잖아요. 배고플 때는 불행하다고 느끼다가 밥 먹으면 배고프고 또 배가 너무 부르면 너무 배가 아파서 불행하다라고 느껴지는, 행복은 또 불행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책에서 본 적이 있는데, 하나는 이 사람이 무언가를 목표로 삼고 그 목표를 이루게 되어지면은 그 목표에 도달해서 내가 성취하게 되어지는, 얻게 되어지는 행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행복은 반대입니다. 내가 목표하는 것을 낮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정말 좋은 집 갖고 싶어, 좋은 차를 갖고 싶어 라는 목표를 갖고서 이 목표를 내가 이루었을 때는 우리에게 행복이 오지요. 아, 나 좋은 집, 내가 원하는 집을 가졌어. 내가 원하는 차를 가졌어. 하지만 또 다른 방법은 행복의 기준을 낮춰서, 아, 난 지금도 너무 좋다예요. 지금 이런 집도 좋다. 누울 수 있, 있는 것만으로도 좋다. 지붕으로만 가려줘도 좋다. 아, 차 굴러만 가도 좋다. 고장 안 나는 것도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행복인데요. 여러분, 둘 중에 무엇이 빠른 방법이고 좋을 것 같습니까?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빠른 방법은 사실 두 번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조건들을 따져야 하는 것이 첫 번째였는데, 이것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에너지 낭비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두 번째는 딱 하나만 바꾸면 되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에요. 아, 이것만으로도 나는 참 너무 감사하다라고 하면 너무 빠른데, 사실은 두 번째가 우리에게는 가장 힘듭니다. 가장 빠르고 가장 쉬울 수 있는데 가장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을 정한다는 것이, 이것이 어렵다는 것, 우리에게 너무나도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요, 이 행복에 대해서 바울이 선택한 것은 첫 번째 방법이 아니라 두 번째 방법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에게 행복은 첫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내가 목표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다 되어야지만 행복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다 잘못된 이들이어서 그들을 어떻게든 감옥에 집어넣어야 하고 그들을 어떻게든 없애야 하고 죽여야지만 자신에게 행복이 느껴졌던 거예요. 그 행복을 위해서 그는 여러 지역을 다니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만났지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의 삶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 삶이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그의 행복의 기준이 달라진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의 원하는 기준이 완전히 낮춰진 거죠. 그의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여러분, 바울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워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지금 바울은 자족하기를 배웠다. 내 기준을 낮춘 겁니다. 모든 것을 나는요 다 만족하게 되어지고 감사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구절을 볼 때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사실 딱 하나만 원해요. 배고픔은 배우고 싶지 않고 배부름만 원하지요. 궁핍은 원하지 않고 풍부만 원하죠. 풍부의 비결만을 배우려고 하지요. 그런데 바울처럼 우리는 배부를 때가 있다면 배고플 때도 있는 거고, 궁핍할 때가 있다면 풍부할 때도 있고, 풍부할 때가 있다면 궁핍할 때도 있고, 모든 때가 있다라는 것을, 다 그것이 하나님의 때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어릴 때 저희 아버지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이거였어요. 그러면서 저도 모르게 이든이한테 계속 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질 수 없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없다. 어릴 때 뭐 좀 사달라고 하면은 부모님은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질 수 없다, 이 한마디만 하면 못 가졌어요. 어디 가고 싶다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바울은 선교를 다니면서 이걸 배운 거예요. 선교를 다니면서 때로는 먹을 수도 있지만 누군가를 통해 사랑을 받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먹지 못할 때도 있다. 때로는 가질 수도 있지만 때로는 갖지 못할 때도 있다. 풍부할 때도 있지만 어려울 때도 있다. 이 모든 것을 다 배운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요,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배운 이 비결의, 비결은 세상의 사람들이 다 누릴 수 있는 행복의 기준, 그것이 이제 완전히 달라졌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름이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성경 구절 너무 잘 알지요? 우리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내가 무언가를 원할 때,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 우리는 꼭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성경 구절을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때로는 잘못 인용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omnipotent, 전능이라는 말이 있어요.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불가능이라는 것이 없는 분이시죠. 그분 안에서 믿는, 그분을 믿는 우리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근데 우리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 잘하십니까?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데 우리는 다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도 있지요. 제가 오래전부터 기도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영어 좀 잘하게 해주세요.
영어로 말을 잘하는 것보다 저에게는 영어로 저는 설교를 잘하고 싶어서, 영어로 좀 복음을 전하고 싶어서 영어 좀 잘하게 해주세요가 저의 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근데 아직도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또 외모, 제가 그렇게 외모에 관심 있는 편이 아니었어요. 화장품을 저는 발라본 적이 없었어요. 어릴 때 선크림도 발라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이제 사춘기가 되고 좀 이성에 이렇게 관심이 있을 때 외모에 관심을 가지면서 제가 무엇을 두고 기도했느냐, 눈이 너무 큰 것이 또 저에겐 단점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면 눈이 커서 눈이 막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고 또 제 입이 약간 입이 튀어나왔잖아요. 저 하나님께 기도해 본 적이 있어요. 눈하고 입을 이렇게 눌러가면서 주님, 제 눈과 입을 <laughs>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여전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분명 성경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살 수 있다고 했는데 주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지 않았거나 아니면 내가 아직 믿음이 약하거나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모든 것, 누구의 모든 것이냐가 중요합니다. 나의 모든 것으로 우리가 기준을 세운다면요, 우리는 다 부족하지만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못하시는 것이 없어요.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다 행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십자가를 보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왜 예수님을 그렇게 죽게 하셨을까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십자가가 아니어도 이 온 인류 만물들을 모든 사람들 다 예수님 믿게 할 수 있었을 텐데, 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천국과 지옥만 보이게 한다 하더라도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길이 더 빨랐을 텐데, 그 능력이 있었을 텐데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이를 두고서 얼마나 또 기도하셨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주님은 기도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 그 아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어요. 이 모든 것이 무엇인지는 예수님의 기도 속에 잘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여기에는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여러분, 그러면 이 세상은 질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어떤 영화가요, 신의 능력을 가진 영화가 있었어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다 된 거예요. 이 사람이 귀찮은 게 뭐냐면 사람들이 신에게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그 소리가 자꾸 들리니까 귀찮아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다 yes로 해준 거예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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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들어보지도 않고 다 yes. 기도하는 거, 간구하는 거 다 yes, yes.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나라가 엉망인 거예요. 복권에 당첨됐어요. 왜냐면 복권을 사람들 사고서 기도했겠죠. 복권 당첨해주세요. 복권 산 사람들 다 당첨된 거예요. 분명히 복권의 그 상, 그 금액은 뭐 막 백억인데 다 당첨되니까 가지고 가는 돈이 일 불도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어진다면요, 그것은 어제 말씀처럼 선한 길로 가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모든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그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에 그 능력은요, 우리의 겸손함인 줄 믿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행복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에 내가 행복을 누리는 것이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또 바울이 깨달은 내가 비결을 배웠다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삼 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바울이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요, 자신이 믿음으로 기도해서 응답받은 말씀도 있겠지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그는 고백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자족하기를 배웠으면 좋겠어요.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손길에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어디에서 행복을 찾으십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사실 저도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고 오늘 이 말씀을 교회에 와서 내가 분명히 준비를 했는데 이 말씀을 내가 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어, 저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대언을 한 것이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전하기가 조금 힘든 그 마음이었냐면, 어제 아내가 갑자기 이제 저녁에 몸이 좀 안 좋아졌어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아져서 응급실에 좀 다녀왔습니다. 어, 안 좋아진 것은 심장이 갑자기 좀 누군가 쥐어짜듯이 좀 아프다고. 사실 아내는 약을 잘 안 먹는 성격이에요.
좀 잘 견디는 성격이에요. 잘 참아요. 그래서 제가 결혼할 때에도 와, 아내의 모습 중에 하나가 참 아내의 그 건강이나 뭔가를 견디는 모습을 보면서 결혼하고 나서도 건강 때문에 참 고민할 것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아내는 아픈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잘 참습니다. 병원을 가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병원에 가겠다라고 말한 건 그만큼 굉장히 아픈 거거든요. 근데 어제도 저녁에 갑자기 좀 병원에 가, 가야겠다고 병원에 갔을 때 의사가 어, 너의 고통이 십이라고 한다면 지금 몇이냐 했더니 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어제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이제 병원에서는 심장에 혈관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심장이 그렇게 아픈 것은 피의 흐름이 심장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것을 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씨티 촬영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의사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씨티 촬영을 하게 되면 어, 너희 태아에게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문제는 뭐 다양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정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고 너가 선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저하고 이든이는 사실 응급실에서 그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대기실에만 있다가 아내가 너무 오래 이제 그 시간을 병실에 들어가서 혼자 이제 지내다가 저희가 이제 걱정이 되니까 일단은 집으로 돌아가 있으라 그래서 집에 이제 저희는 와 있었는데 전화가 온 거죠. 어떻게 이렇게 병, 의사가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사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음은 그래도 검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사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아내에게 먼저 물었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했더니 아내는 싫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아이에게 좀 문제가 생길까 봐 자기는 그냥 하지 않겠다고. 사실 전화를 끊고 이제 좀 마음이 저는 좀 많이 무거웠어요. 아내가 좀 이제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사실은 이제 어, 어 제가 혼자 이든이를 보면서 시간이 좀 많이 없었거든요. 책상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어서 아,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될 준비하는 시간도 예전만큼 제가 많은 시간을 드리지 못하고 또 교회의 목회를 함에 있어서도 좀 많은 시간을 드리지 못하는 것에 있어서 사실 제 마음 가운데 조금 불평이 있었던 거예요. 아내의 아픔보다도 좀 약간의 그 불평이 좀 있었던 거예요. 어제 아내에게 뭐라고 얘기한 것은 아니지만 그냥 저도 이제 약간 좀 아내를 봐달라고, 또 어제 어, 목사님들도 줌 미팅도 있고 또 제가 해야 할 것도 있으니 조금 힘이 나면 좀 아내 좀 봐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제는 오후에 아내가 좀 아내를 봤었던 거예요. 근데 저녁에 갑자기 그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지니까 제가 좀 많이 회개를 하게 됐어요. 아, 내가 또 나, 나만 생각했구나. 아내의 아픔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공감하지 못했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참 행복이라는 것은, 기쁨이라는 것은 참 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구나. 우리의 그 참 영역에서 벗어나는 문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어제 그 일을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또 기도하라고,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더 기도하라고, 또 이든이에게 했던 그 행동을 제가 또 했던 기쁨이에게 하는, 정말 기쁨이는 더 못하고 있거든요. 이든이 때는 그래도 매일같이 아내 배에 손을 얹고서 제가 기도해 줬었는데 기쁨이에게 사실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제 목소리도 못 들려주고 있어요. 아, 하나님이 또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구나라는 그런 어, 마음을 하나님이 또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내 삶에 만족이 되어지지 못하고 내 삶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사람들은 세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장례식장에 가라고. 누군가의 죽음을 너가 본다면 너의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상황과 너가 누리고 있는 것이 정말 이것이 당연한 것 아니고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다, 깨닫는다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어제 응급실에서 그 잠시 대기실에 이드냐고 돌아다니면서 어떤 분은 너무 고통스러워서 막 신음소리를 내는 거예요. 연세 있으신 분인데 아프다고 계속 막 소리를 지르면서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이든이를 끌어안고 제가 이든아, 저분이 아프시니까 우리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이든이가 또 같이 있는데 한 부부가 이든이보다 더 어린 아이, 제가 볼 때는 그 사이즈를 보니까 이제 태어난 지 한 이 주 정도밖에 되지 않은 아이를 안고 막 병원에 온 거예요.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떨까라는 게 저는 이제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든이한테, 이든아, 저기 또 너보다 어린 동생이 아픈 것 같으니까 우리 같이 기도하자. 우리 누군지 모르지만 하나님 저 아이도 고쳐주세요. 어떤 병인, 병으로 온지 모르지만 하나님 고쳐주세요. 어제 그 잠깐 응급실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은 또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더라고요. 물론 응급실에 누구나 출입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무엇 때문에 만족이 안 되고 불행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응급실이라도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움직일 수 있는 이 모든 것 당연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여러분, 오늘의 바울의 이 고백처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배고픔도 가르쳐 주시고 배부름도 가르쳐 주시고 궁핍함도 가르쳐 주시고 또 배부름도 풍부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요, 하나님께 우리가 잘못한 거, 우리가 부족한 것은 회개해야 될 것들은 반드시 회개하고요, 그리고 주님 앞에서 우리가 온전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다시 하나님께 온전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요, 여러분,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어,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어요. 바울도 이를 두고서 세 번이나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이 가시를 좀 없애주세요. 제거해주세요. 이것만 아니면 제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열심을 다해서 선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나님 더 많은 지역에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는 바람으로 그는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으나 하나님 그 기도 듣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기, 가시로 인하여서 그는 겸손할 수밖에 없었고 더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가시가 있을 겁니다. 우리도 가시 때문에 하나님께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왜 내게 자꾸 이러한 가시를 주십니까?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해서 헌신했고 주님을 위해서 예배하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왜 내게 이런 가시를 주시고 왜 이 가시를 없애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주님의 뜻에, 뜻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뜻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제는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를 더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소서. 우리 다 함께 주님을